안녕하십니까. 생명의 흐름입니다. 이번 주는 이번 겨울 훈련 메시지 삼 번입니다. 메시지 제목은 금등잔대들 가운데를 거니시는 사람의 아들이신 그리스도입니다. 이번 주 메시지를 김종덕 형제님과 함께 교통을 나눠보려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형제님.
네, 안녕하십니까.
네, 형제님, 이번 주 계시록 일 장에 계시되신 그리스도에 관한 그런 말씀인데요. 이번 주 메시지에 대한 간략한 교통 부탁드리겠습니다.
아멘. 아멘. 어, 이번 주 메시지 삼 번은 계시록 일 장 십이 절 십삼 절에서 요한이 본 그리스도께서 금 등잔대들 가운데를 거니시는 사람의 아들이심을 계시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도 요한과 같이 금 등잔대들 가운데 거니시는 사람의 아들이신 그리스도에 대한 이상을 보기 원합니다.
아멘.
그래서 그러기 위해서 우리는 반드시 주님의 이기는 전달자들이 되어야 합니다.
아멘.
주님의 이기는 전달자들은 사람의 영 안에서 교회의 터 위에 있으면서 예수님 안에서 환난과 왕국과 인내에 참여한 이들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아멘.
우리는 사람의 영 안에서 교회의 터 위에 있으면서 예수님 안에서 환난과 왕국과 인내에 참여한 이들이 되어 이 이상을 볼 수 있기 원합니다.
아멘.
그래서 계시록 일 장 십일 절에서는 교회의 터에 관한 실행적인 부분을 말하고 있는데요. 주님은 요한에게 내가 보는 것을 두루마리에 써서 일곱 교회에게, 그래서 에베소, 서머나, 버가모, 두아디라, 사데, 빌라델비아, 라오디게아에게 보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초기 생활의 실행은 십일 절 말씀과 같이 한 도시에 오직 한 교회만 있는 것이었습니다. 한 도시에 하나보다 더 많은 교회가 있지 않음을 볼 수가 있습니다. 또한 신명기 십이 장에서 볼 때 교회의 터에 관한 내재적인 부분으로서 하나님의 백성들이 하나님을 경배하기 위해 하나님께서 선택하신 장소인 하나라는 진정한 터 위에서 모여야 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네.
마찬가지로 오늘날 신약에서 우리는 우리의 집회에서도 이런 신명기 십이 장과 같이 하나님께서 선택하신 장소인 진정한 하나라는 터 위에서 모이는 특징들이 있어야 합니다. 예, 네 가지 특징들이 있는데요.
아멘.
첫 번째는 하나님의 백성은 언제나 하나여야 하며 그들 가운데 분열이 있어서는 안 됩니다.
아멘.
두 번째는 주 예수 그리스도라는 이 유일한 이름 아래로 함께 모여야 하고 이 이름의 실제는 바로 그 영입니다. 그래서 그 어떤 다른 이름이 붙으면 교파가 되고 분열이 되는 것입니다.
아멘.
세 번째는 신약에서 하나님의 거처는 신성한 영이 내주하시는 우리 사람의 영인 우리의 연합된 영 안에 있습니다.
아멘.
아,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께 경배하기 위해 함께 모일 때 반드시 우리의 영을 사용하여서 모든 것을 우리의 영 안에서 해야 합니다.
아멘.
어, 마지막 네 번째는 하나님께 경배할 때 우리는 반드시 우리의 육체와 자아와 타고난 생명을 거절하고 오직 그리스도로만 하나님께 경배할 필요가 있습니다. 바로 제단으로 상징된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참되게 적용해야 합니다.
아멘.
아, 또한 우리는 예수님 안에서 여기에 환난과 왕국과 인내에 참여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는 그분의 부활 능력에 의해 우리는 그분의 고난에 동참할 수 있고 또 예수님 안에서 왕국에 참여한 이들이고 또 우리가 누리고 체험한 그리스도의 인내로 우리는 인내할 수가 있습니다.
아멘.
어, 또 십삼 절에서 사람의 아들이신 그리스도는 발까지 닿는 옷을 입으시고 가슴에는 금띠를 띠고 계신 대제사장으로서 그분의 인성 안에서 교회들을 보살피시고 그분의 신성 안에서 교회들을 보양하고 계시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러한 보살피는 것은 그들을 기쁘고 편안하게 해주는 것입니다. 보양하는 것은 그들에게 뭔가를 먹을 것을 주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리스도는 사람의 아들로서 그분의 인성 안에서 교회들을 돌보시고 보살피시고 또한 그리스도는 가슴에 띈 금띠로 상징된 것처럼 그분의 신성 안에서 그분의 신성한 사랑으로 교회들을 돌보시면서 보양하십니다. 이러한 주님의 움직임에 참여하고 우리가 그분의 돌봄을 누리려면 우리는 반드시 교회들 안에 있어야 합니다.
아멘. 또 이어지는 개요의 나머지 부분은 또 그리스도의 특성들에 대해서 이렇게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는데요.
아멘.
그 부분에 대해서도 교통 부탁드리겠습니다.
아멘. 맞습니다. 로마 숫자 삼 번부터 아홉 개의 로마 숫자가 있는데요. 이것은 요한계시록 일 장에 나오는 영광스러운 그리스도의 신성하고 비밀한 특징들을 묘사하고 있습니다. 여기 머리와 머리털은 흰 양털과 눈같이 희고 눈은 불꽃과 같고 발은 용광로에서 재련된 빛나는 놋쇠와 같고 그분의 음성은 많은 물소리와 같으며 오른손에 일곱 별이 있고 그분의 또한 입에서 양날의 선 날카로운 칼이 나오며 얼굴은 해가 힘차게 비치는 것 같은 분으로서 그분은 처음과 마지막이시고 살아있는 분이시며 죽음과 음부의 열쇠를 가지신 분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멘.
아, 이분을 뵐 때 요한은 죽은 사람처럼 그분의 발 앞에 엎드려졌습니다. 우리가 교회 생활하에서 모든 사람은 이러한 주님을 뵐 때 드러남을 체험하게 될 것입니다.
아멘.
그래서 우리를 두렵게 하고 죽은 사람처럼 만들 것입니다. 우리가 무엇이든 무엇을 하였든 우리는 그분의 시험을 통과할 수 없음을 볼 것입니다.
아멘.
어, 그러면 우리는 이 시대에 우리는 영 안에서 이분을 뵙고 요한과 같이 발 아래 엎드려지기 원하고 이 시대에 그리스도의 빛 아래 심판받고 또 점검받고 주입받기 원합니다.
아멘. 아멘.
그리스도께서는 교회들 가운데를 거니시는 분으로서 인성 안에서 보살피시고 신성 안에서 보양해 주십니다. 교회 생활 가운데 있으므로 이러한 주님의 돌보심을 누리면서 우리는 이기는 전달자들이 되기 원합니다.
아멘.
아멘.
네, 형제님 교통 감사드립니다.
아멘.
이어서 이번 주 영상을 함께 시청하시겠습니다.
Now we want to go on to message three, and before I come to the outline, uh, I would like to share a few things with you. The messenger. The messenger. Who is a messenger? A messenger is someone. Saints, we need to, we all need to pray, Lord, make me a messenger.
Because in Revelation two and three, it doesn't say to the church in Ephesus, to the church in Smyrna, um, to the church in Pergamos, to the church in Laodicea, to the church in Sardis, to the church in Philadelphia, to the church in, in Laodicea. It doesn't say that. It says to the messenger of the church in Ephesus, to the messenger of the church in Smyrna, to the messenger, to the messenger, to the messenger, seven times. That means without a messenger, the Lord can't speak to the churches. So saints, we need to pray, Lord Jesus, by your mercy, constitute me into a messenger through whom you can speak to the saints. You know, we all have our portions, our functions, but we want the Lord to speak through us, right? So, um, a messenger is one who receives and dispenses Christ as the fresh message from God to his people. I'll say that again. A messenger is one who receives and dispenses Christ as the fresh message, message of God to his people. You see, so on the Lord's Day, you have prophesying me. We have prophesying me in the Lord's recovery, right? We need to pray, Lord, speak to me. Give me a fresh message that I can dispense into the saints. You can look at this Mal- Malachi three one, uh, the first footnote. It says this, in the midst of footnote, it says, in his first coming, Christ came as a messenger, even as the message sent by God. As the messenger of God, Christ not only brings a word or a message from God to God's people, he himself is the living message. So saints, we can pray, Lord, I, I want to be one with you, dear Lord Jesus, as the messenger of God. And not only that, Lord Jesus, I want you to be my living message. If we're, Lord, thank you that I'm in Christ. Thank you that Christ is in me. That means that I am in you as the messenger of God, and you are in me as the messenger of God. Okay, I'll read this. How, okay, the, the second part, how are the overcomers organically related to the golden lampstands? Listen, all the Lord's service and care has the aim of making you an overcomer.
Religion, worldliness, evil things, and lukewarmness are not part of the golden lampstand. But when you eat of the tree of life, when you partake of the hidden manna, and when you enjoy the heavenly feast, this nourishment will become the divine element of which the lampstand is composed. Thus, every local church will be a lampstand, and in every local church will be overcomers. Listen, these overcomers will make up the lampstand. With them, religion, worldliness, evil, and lukewarmness will have been trimmed away. The heavenly element will have been supplied to you as the tree of life, the hidden manna, and the heavenly feast. What you will have is the triune God himself. He will become your constituent. With such a golden constitution, there will be a the lampstand. Now listen to this is the conclusion, the last sentence, remarkable. A lampstand eventually is the overcomers in a local church. Think about it. A lampstand eventually is the overcomers in a local church because they're golden, right? They're golden. Everything is trimmed away. Lukewarmness, religion, all the negative things. You come to this meeting, I almost want to put a sign on the door. Come in for a trim. <laughs> And then you add the golden oil, right? So a lampstand eventually is the overcomers in a local church. Christ as the Son of Man is the high priest, clothed with a garment reaching to the feet and girded about at the breast with a golden girdle, to cherish the churches in his humanity and nourish them in his divinity. The Son of Man is in his humanity. The golden girdle signifies his divinity, and breasts are a sign of love. Christ was girded at the loins, strengthened for the divine work to produce the churches, but now he is girded about at the breast, caring for the churches that he has produced by his love. The golden girdle signifies Christ's divinity as his divine energy. And the breast signifies that this golden energy is exercised and motivated by and with his love to nourish the churches. Christ takes care of the churches in his humanity as the Son of Man to cherish them.
요한계시록의 처음 세 장에서 우리는 그리스도께서 얼마나 놀라운 분이신지를 볼 수 있습니다. 일 장에서 우리는 그분이 사람의 아들이시지만 그분은 사람의 아들만이 아니신 것을 봅니다. 십삼 절부터 십칠 절까지에서 우리는 그분께서 머리털이 눈같이 희시고 발까지 닿는 옷을 입으시며 가슴에는 금띠를 띠시고 눈은 불꽃과 같으시며 얼굴은 해가 힘차게 비치는 것 같음을 볼 수 있습니다. 그분의 입에서는 양날이 선 날카로운 칼이 나오고 그분의 발은 용광로에서 재련된 빛나는 놋쇠와 같습니다. 여러분은 이런 분을 본 적이 있습니까? 그런데도 그분은 사람의 아들이라 불리십니다. 요한계시록 일 장 십삼 절에서 요한은 등잔대 드린 교회들 가운데 계신 사람의 아들에 관한 이상을 보았습니다. 그 등잔대들 가운데 사람의 아들과 같은 분께서 발까지 닿는 옷을 입으시고, 이십 절은 일곱 등잔대는 일곱 교회이다 라고 말합니다. 다시 말하면 주님께서 부활하셨다가 승천하신 후 요한은 사람의 아들과 같은 그분께서 각 지방에 있는 교회들 가운데 거니시는 것을 보았습니다. 모든 지방의 교회들은 사람의 아들이 필요합니다. 우리가 시간을 들여 예수님의 인성 안에서 그분을 누린다면 모든 지방의 교회들은 밝게 빛나고 순수하며 실지적이 될 것입니다. 주님은 요한에게 그분 자신을 하나님의 아들의 모습으로 나타내지 않으시고 사람의 아들의 모습으로 나타내셨습니다. 이것은 사람의 아들이신 그분이 모든 지방에 있는 교회들을 위한 분이심을 보여줍니다. 성경에 의하면 그리스도의 옷은 제사장의 옷입니다. 구약 시대의 모든 제사장들은 반드시 긴 옷을 입습니다. 여기서 그분의 띠는 허리에 있지 않고 가슴에 있습니다. 이것은 그분의 일이 이미 완성되었지만 여전히 교회들을 돌보는 마음을 갖고 계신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구약 시대의 제사장들은 주로 네 가지 일을 했습니다. 그들은 제물을 드리고 임재의 떡을 상에 진설하며 등잔의 불을 정돈하고 향을 피웠습니다.
등잔의 불을 정돈하는 것은 두 가지 일을 포함합니다. 첫째는 등잔에 기름을 채우는 것이고, 둘째는 심지를 자르는 것입니다. 심지를 자르는 것은 심지에 타버린 부분을 잘라내는 것입니다. 그리스도께서 자신을 제물로 드리는 일은 십자가에서 성취되었습니다. 지금 그분은 제단에 계시지 않고 등잔대들 가운데 계십니다. 그분은 더 이상 제물이 필요하지 않으시지만 등잔대들에 기름을 채우고 타버린 심지를 자름으로써 등잔대들을 정돈하시는 것이 필요하십니다. 등잔대들 가운데를 거니시는 제사장이신 그분은 빛을 내는 모든 등잔대들을 돌보고 계십니다. 그분은 그 등잔대들에 기름을 채우시고 타서 그을린 심지를 다듬어서 더욱 밝게 빛나도록 하십니다. 그분은 오늘날에도 교회들 가운데서 이 일을 하심으로 교회들을 돌보고 계십니다. 요한계시록 일 장 이후 이 장과 삼 장에서 그리스도는 많은 것으로 계시되시며 특별히 생명나무와 감추어진 만나로 계시되십니다. 이 장에서 주님은 이기는 이에게는 내가 하나님의 낙원에 있는 생명나무를 주어서 먹게 할 것이다. 이기는 이에게는 내가 감추어진 만나를 주고 라고 말씀하십니다. 생명나무와 감추어진 만나는 둘 다 그리스도 자신입니다. 그분은 모든 이기는 이들에게 공급하시어 그들을 먹이십니다. 우리는 반드시 생명나무와 감추어진 만나이신 그분을 먹어야 합니다. 관심하는 마음을 가진 제사장으로서 그분은 교회들 가운데를 거니시며 기름을 채우고 심지를 자르심으로 교회들을 빛나고 밝게 하십니다. 생명나무와 감추어진 만나로서 그분은 모든 이기는 이들을 위한 생명 공급이십니다. 그분은 교회들 가운데를 거니시면서 우리를 먹이심으로 우리의 생명 공급이 되십니다. 본 내용은 미니스트리 다이제스트 이천이십오 년 겨울 훈련 그리스도를 체험하고 누리고 표현함 네 번째 중에서 일부를 발췌한 것입니다.
요한계시록 일 장 십이 절부터 십삼 절까지는 나는 보았는데 그 등잔대들 가운데 사람의 아들과 같은 분께서 발까지 닿는 옷을 입으시고 가슴에는 금띠를 띠고 계셨습니다. 라고 말합니다. 신성한 사랑으로 교회를 돌보시며 조금도 부족함 없이 공급하시는 주님을 찬양합니다. 금 등잔대들 가운데를 거니시는 사람의 아들이신 그리스도를 이번 한 주간 충분히 누리시기를 바랍니다. 그럼 저희는 다음 주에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계시록 일 장 하나님은 아들의 이상 주시네. 지금도 계시고 전에 계셨고 장차 오실 주 하나님, 나팔소리 같은 음성 듣고 돌이켜 보아야 하네. 일곱 금등잔대들 사이에 거니는 사람의 아들, 대제사장의 옷 입고 각 교회 돌보시는 주, 심지를 자르고 기름 부어져 그분 눈처럼 타게 해. 그분의 가슴에 금띠 띠고 모든 교회 돌보시네. 보배로운 그분 사랑 안에 그분 자신 쏟으시네. 양털 같은 그의 머리털은 대고부터 계신 말에 해처럼 빛나는 그의 얼굴 각 사람을 비추시네. 살아계신 그분 볼 때에 죽은 자같이 쓰러져 우리가 끝날 때 위로하는 죽었다가 사신 주님, 모든 교회 주도 사랑할 때 주 그의 풍성 다른 사랑 다 버리고 예수만 취하리라.